안녕하세요. 모든 화초가 꽃으로 보이는 실내에서 화초를 키우는 꽃사랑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애플콩고를 소개하겠습니다. 애플콩고 잎은 이렇게 두껍고 시원스럽고 매력적인 공기정화식물이며 또한 천연 가습기 역할을 하는 식물이기도 합니다. 애플콩고는 실내 어느 곳에서나 키우기가 쉽고 음이온을 생성해 공기 중 나쁜 먼지들을 정화시키고 포름알데히드 제거 능력도 뛰어나 새집 증후군의 효과가 큰 식물입니다. 애플콩고의 원산지는 열대 남미이며 브라질, 콜롬비아 등에서 자생한다고 합니다. 열대 지방에서 온 식물이므로 고온 다습한 환경을 좋아하는 식물이고요. 기본적으로 물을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그러나 물을 좋아하는 것과 물을 자주 주는 것은 별개이기에 가물을 주시는 것은 뿌리를 썩게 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보통 물주기는 식물을 두고 있는 환경에 따라 다르므로 빛이 밝고 통풍이 잘 되고 온도가 높은 곳에서는 물을 자주 줄 필요는 있지만 우리가 키우는 환경에 각자가 다르고 겨울처럼 이렇게 온도가 낮고 빛이 많이 들어오지 않는다면은 물주기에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특히 젓가락을 화분 표면에 이렇게 찔려봐서 손가락 두 마디 정도가 말라 있을 때 물을 충분하게 주시는 것이 맞고요. 저는 보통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물을 듬뿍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콩고는 추위에 약한 식물입니다.
실내 어느 곳에 두고 키워도 무난하고요. 특히 이 아이는 반음지 식물이므로 햇빛이 잘 들어오는 밝은 실내에서 키우시면 아주 성장이 빠릅니다. 그러나 직접적인 광선을 많이 보는 것은 잎사귀가 타거나 변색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화초들을 키우면은 실내가 건조하면 식물 안에 습기를 발산하는 증산작용이 늘어나고 습하면 감소하고 식물의 자기 능력 조절을 한다고 하네요. 가끔씩 이런 잎 끝에 물방울이 맺혀 있는 현상들도 볼 수가 있고, 이렇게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잎을 또 틔우고 있습니다. 농업진흥기술센터 조사 결과에 의하면 실내 공간 대비 10% 식물을 키우면 습도가 10% 정도 증가하고 온도가 1도에서 3도 정도 증가한다고 하네요. 가습 조절 외에도 추울 때는 온도를 높이고 더울 때는 온도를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애플 콩고는 천남성과 식물이므로 유독성이 있는 식물입니다. 아이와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는 주의가 조금 필요한 식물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잎사귀가 예쁘고 공기 정화와 천연 가습기 역할을 하는 애플 콩고는 이렇게 키우시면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 또 분무도 자주 해주고 잎사귀도 닦아주면서 식물과의 교감을 통한 행복을 많이 느낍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저와 함께한 시간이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 꽃사랑이었습니다.